그 유명 상권이라고 했던 곳들도 지금 다 무너지고 있는 상황에서 가장 좋은 자리, 가장 좋은 평수, 가장 좋은 가시성, 가장 좋은 접근성, 이런 매장을 확보해가지고 하지 않는 한 앞으로는 프랜차이즈 가맹점으로다가 계속 생존하는 게 그렇게 살아남는 것들이 힘드니까. 네, 안녕하세요. 창플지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요즘 고수 자영업자분들이 더더욱 좋은 자리에 집착하는 이유라고 지어봤습니다. 고수 자영업자들이 왜 요즘같이 온라인 쪽으로도 발달하고 오프라인 쪽보다 이제 온라인 쪽으로 더 신경을 써야 될 텐데 왜 더더욱 오프라인 좋은 자리를 고집하고 있느냐, 여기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처음 창업을 준비하신 분들은 이 부분 참고를 반드시 할 필요가 있어요. 왜냐면 고수 자영업자분들의 유튜브도 보고 하고 있는 방식을 보면서 하나만 알고 둘만 모르고 결정을 내리는 그런 어정쩡한 결론을 내리는 초보 창업자들이 꽤 많거든요. 그런 부분에 대해서 참고가 될 만한 영상이길 바랍니다. 지금은 아닌데 과거에 친하게 지내던 장사꾼들이 많았단 말이에요. 가령 예를 들어서 말하자면 제가 알던 그분은 이천십이 년, 십삼 년 요 정도인 것 같은데 그때 부산의 어느 유력 먹자골목에서 장사를 하던 사람이에요. 근데 그때 처음 장사를 시작한 브랜드가 옥구닭이라고 하는 브랜드였어요. 그때 옥구닭의 인기가 절정에 달했었거든요. 그래서 한 달에 이것저것 다 뜨고 이천만 원이 넘는 순수익을 가져갈 때였어요. 그런데 순수익 이천만 원을 벌 때는 신나게 하다가 순수익이 천만 원까지 떨어지니까 그때 딴 생각을 하더라고요. 지금도 천만 원이 적은 돈 아니지만 그 당시 천만 원이 적은 돈 아니잖아요. 근데 천만 원까지 떨어지니까 딴 생각을 해요. 그래가지고 그냥 해도 될 옥구닭을 마찬들 왕소금구이로 바꾸더라고요. 서울에선 하남돼지집이었는데 부산에선 마찬들 왕소금구이라고 있었어요. 시작한 건 대구일 거예요. 어쨌든 부산에서 마찬들 왕소금구이라는 거를 시작을 했어. 그렇게 옥구닭을 하다가 마찬들 왕소금구이라고 바꾸니까 리모델링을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래서 대략 한 이억 정도를 투자해가지고 재투자를 한 건데 멀쩡하게 지금 천만 원 수익이 나왔는데 지금 이억을 투자한 겁니다. 근데 오픈하자마자 한 달에 일억 오천만 원 이상씩 매출이 나면서 한 달에 순수익으로 삼천에서 사천만 원의 순익을 가져가더라고요. 근데 그러다가 마찬들 왕소금구이로 그렇게 장사 잘하다가 떼돈을 벌다가 근데 이 년 정도 지났어요. 그러다 보니까 마찬들 왕소금구이로도 한 달 순수익이 천만 원으로 떨어진 거예요. 그러니까 또 딴 생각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때 선택을 한 게 역전 할머니 맥주였어요. 그때가 막 부산에 상륙을 했을 때였어요. 그리고 또 그때 물어보니까 업종 변경으로다가 한 이억 정도 썼대요. 그렇게 해서 역전 할머니로 바뀌었는데 거기가 대학가 상권이기도 했고 그 먹자골목에서는 경쟁 상가 대비 평수도 제법 컸고 시작 단계를 여름에 오픈을 하다 보니까 거기다가 새롭게 막 퍼지는 핫한 브랜드가 들어오니까 매출이 한 달에 일억 오천이 넘어가기 시작하는데요. 오픈하자마자 일억 오천이 넘은 거예요. 술이다 보니까 마진이 좋잖아. 그러다 보니까 한 달 세전 영업이익으로다가 오천에서 육천만 원을 벌더라고요. 그래서 본인 말로는 한 사, 오 개월 만에 들어간 돈을 회수를 했대요.
근데 그러다가 이천이십 년도가 들어와가지고 또 멀쩡한 역전 할머니를 리모델링을 한다고 해서 가보니까 일구사삼이라고 해서 술집을 연다고 하더라고요. 당시에는 유튜브를 통해서 유튜버들 가가지고 광고도 해주고 홍보도 해주고 친구 유튜버들도 와서 막 대신 막 홍보도 해주고 하다 보니까 오픈하자마자 또 대박이야. 그래서 한 달에 영업이익으로 또 사, 오천씩 가져간다, 이런 소식을 들었던 겁니다. 근데 재밌는 거는 그렇게 한 달 순수익으로 평균 한 이천만 원 이상씩 가져간다고 하니까 떼돈 벌 것 같잖아요. 근데 그렇게 또 매년 억대 수익을 가져가고 풍족히 쓸 거 쓰고, 그것도 익숙해지면 사람 마음이 그렇게 계속 사는 것도 재미가 없어지는지, 또 난데없이 나름 돈 잘 벌던 삼삼오오 모은 그 주변 사업가라고 하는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가맹점주도 같이 했었고, 그러다 보니까 또 사업이라는 걸 또 하더라고요. 뭔 사업인지는 자세히 얘기할 필요는 없지만 그걸로 다 호로록 또 날려먹기도 하더라고요. 그렇게 몇 년을 잘 벌던 사람도 세상사가 원래 그런 거 아니에요. 잘 될 때 있고 안 될 때 있고, 한 달에 일, 이천만 원씩 벌어도 그게 또 루즈해질 수도 있고, 그럼 더 큰 걸 하기 위해서 더 큰 목표를 삼고 또 배팅도 크게 하고 또 말아먹을 수 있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? 어쨌든 세상사가 원래 그런 건데, 중요한 거는 제가 얘기하고 싶은 거는 그 고수 자영업자가 그렇게 꾸준하게 돈을 벌 수 있었던 건 그 상권에서만큼은 가장 좋은 자리에, 가장 입지가 좋은 자리에 평수도 좋고 그 상권에서는 가시성도 좋고 임대료도 안 올려, 건물주가 임대료도 안 올려서 좋은 건물주도 만났고 그런 매장을 보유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. 물론 어떤 브랜드를 선택할지 그 점주의 선택도 중요하죠. 그리고 그 선택을 언제 할지 그 선택 타이밍도 중요하기 때문에 장사하고 있는 사람의 능력도 중요하긴 합니다. 근데 어쨌든 자리가 좋다 보니까 좋은 브랜드를 가진 본사들도 그 자리에 입점을 하고 싶어서 군침을 흘리는 거고, 그래서 그 위치, 그 매장을 보유한 가맹점주에게 많은 혜택을 준다는 겁니다. 그래도 당시만 해도 아무리 잘난 가맹점이라고 해도 본사가 어느 정도 우위에 있는 본사 우위 시장이었던 것 같아요. 본사가 주도하는 그런 시대. 가맹점주는 그래도 가맹점주야. 본사 말 들어. 리모델링 하려면 그렇게 거저 빨려고 하면 돼? 그래도 돈 이억은 내야지. 다른 사람이면 한 삼억 정도 받아서 차려주는데 너한텐 그냥 원가로 다 그냥 이억에 해주는 거야. 요 정도 했다고. 그러면서 한 이억 정도는 줬단 말이에요. 예를 들면 삼억 줄 거를 기존 어정쩡한 매장 들어가는 점주들한테는 삼억 내 이랬는데 그 좋은 자리 점주들한테는 이억만 내. 이게 원가야. 그래도 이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냐? 이 정도 타협선으로다가 오픈을 시켰단 말이에요. 이게 본사 우위 시장, 이렇게 제가 정의를 할게요. 근데 지금은 어때요? 지금은 본사 우위 시장 아닙니다. 가맹점주 우위 시장이 된 거예요. 그만큼 본사도 너무 많아졌고 본사도 힘들어. 그리고 가맹점 출점에 도움이 되는 매장이라고 한다면 본사는 버선발 벗고 지원을 하는 거죠. 여기저기 보이잖아요. 무슨 점 일억 오천 매출 달성, 이억 원 매출 달성, 무슨 매장이었다가 우리 브랜드로 바꾸니까 얼마 매출 달성해가지고 한 달에 사천만 원 수익을 얻는다. 이 광고 뭘로 합니까? 그렇게 좋은 자리에 들어간 점주들 바꿔가지고 하는 거 아니에요? 특히 같은 한식 계열이라든지 고기 프랜차이즈 했던 데는 또 다른 고기 프랜차이즈로 또 업종 변경하면은 돈을 많이 아낄 수 있잖아요. 그런 류의 가맹점들은 최소 비용으로다가 업종 변경을 해준단 말이에요. 이 본사 입장에서는 평수가 육십 평, 칠십 평이 넘어가도 간판이나 집기류, 인테리어 리모델링 비용으로다가 예전에는 이억 정도 달라고 했는데 아, 요즘은 뭐 요것만 바꾸고 요것만 바꿔서 한 육, 칠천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요? 아니면 다 합해서 오천만 원 해드릴게요. 이렇게도 되는 시장이 된 거예요, 지금 이 상황이. 왜 그러겠어요? 우리 브랜드 가맹점 출점하는데 도움도 되고 또 물류 수익이 있잖아. 지금 당장 약간 손해보고 오천만 원만 주세요, 대충 다 해줄게요, 이렇게 해도 다달이 일억, 일억 오천씩 물류를 쓰는데, 그럼 그 다음에 물류 수익이 되니까 이게 상쇄가 된단 말이야. 다소 처음에는 좀 손해를 보더라도 해줄 용의가 있는 본사가 많아졌다는 겁니다. 특히 지금 건물주가 마음씨가 좋아서 시세 대비 임대료가 낮고 그 상권에서는 가장 자리도 좋고 면도 넓고 가시성도 좋고 그런 곳들은 임차 계약을 십 년, 이십 년 계속 이어가도 되는 거잖아요. 굳이 그 매장에서 나올 필요가 없잖아요. 그럼 그런 매장을 확보한 상태에서 지금 막 뜨는 브랜드들을 불러 모아가지고 우리 매장 어때? 니네 브랜드로 하면 나 얼마 해줄 수 있어? 니네 브랜드 하면 내가 한 달에 수익 구조 얼마 가져갈 수 있어? 그거 어느 정도 보장해 줄 수 있어? 너네 브랜드로 내가 우리 매장 바꾸면은 본사에서 뭐 지원해 줄 건데? 지금 요런 자세로다가 딜이 가능한 겁니다. 그렇게 오픈하자마자 대박이 나는 브랜드를 선택하고 본사의 브랜드 파워와 지원책 등을 등에 업고 본사의 마케팅 지원까지 받으면서 그 자리에서 오픈하자마자 또 억대 매출을 내면서 또다시 달에 이천만 원, 삼천만 원씩 벌면서 처음에 한 오천만 원, 육천만 원밖에 안 들었으니까 투자금 회수는 진짜 삼, 사 개월 만에 끝내고 또 돈을 버는 거죠. 그랬다가 또 이 년 정도 하다가 대충 우리 브랜드 컨텐츠 소진이 끝나고 나면 또 다른 브랜드로 갈아타는 거죠. 그렇게 업종 변경하는 가맹점주들은 일반 프랜차이즈 가맹점주들처럼 지금 막 죽을 것 같아, 이런 상태에서 업종 변경하지 않아요. 지금 하고 있는 브랜드로도 그냥 저냥 운영해도 월 돈천 정도는 벌고 있을 때 그때 바꿉니다. 어느 정도 여유가 있을 때. 초보 창업자들처럼 완전히 임박하고 죽을 것 같이 버티고 버티고 버티다가 그럴 때 바꾸는 행위 하지 않죠. 그러다 보니까 안 그래도 요즘 브랜드 존속 기간이 점점 짧아지고 있잖아요. 옛날에는 한번 브랜드 간판 갈아매고 하면 사 년, 오 년은 갔는데 요즘은 이 년만 해도 매출이 떨어져. 그러다 보니까 하수 자영업자들은 어정쩡한 투자 비용으로 어정쩡한 자리, 그러다 보니까 대안 없는 매장에서 매출 좀 떨어지고 거기서 말라 죽게 되는 거고, 고수 가맹점주들은 일단 제대로 상권 입지 자리 잡고 거기다가 현금 흐름도 어느 정도 짱짱한 상태에서 또 다른 브랜드로 갈아타고 이 년 정도 해보다 이제는 얼추 다 소진 다 된 것 같아, 이젠 다른 성장 동력을 갈아 끼워야 될 것 같아, 요즘 뭐가 괜찮을까? 이런 식으로 또 갈아타가지고 다시 또 올라가고 이런 상황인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제발 프랜차이즈로 하시려고 한다면 어정쩡한 상권 입지 이런 데 가지 말고 적어도 집객 정도는 되는, 짱짱하게 집객이 되는 그런 상권에 들어가서 밥하고 술 같이 파는 개념으로다가 한 사십 평 기준, 서울 기준에서 권리금 보증금 합해가지고 최소 점포 비용으로다가 이억 오천에서 삼억 정도는 쓰셔라. 그리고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뭐 리모델링 했을 때 일억 정도에 차려줄 수 있어. 이래서 총 비용으로다가 한 사억 정도는 써서 오픈을 하라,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
그렇게 해서 창업을 하게 되면 그 뒤에 계속해서 성장 동력을 갈아 끼우면서 생존을 할 수 있는 건데, 그게 안 되니까 이렇게 맨날 어정쩡하게 어정쩡한 브랜드로다가 어정쩡한 평수, 어정쩡한 권리금, 보증금, 어정쩡한 투자금으로다가 오픈을 하다 보니까 처음에 잠깐 되다가도 어느 정도 시간 지나면 수요가 다 소진됐어. 이러다 보니까 장사가 안 돼. 이미 거기다 모든 걸 다 쏟아붓기 때문에 돈은 없어. 그러다 보니까 본사한테 살려달라고 해. 본사는 따로 대안이 없으니까 이미 수요 소진이 다 끝난 걸 어떻게 해요. 그러다 보니까 결국에는 기존 수요가 더 오게 해야 되니까 또 메뉴 추가. 그 본사들이 할 수 있는 가맹점 지원이라는 게 메뉴 추가밖에 없어요. 상권의 한계가 명확한 상황에서 기존 고객들이 다 소진돼서 안 오다 보니까 그러면 타 지역에서 오게끔 하는 이런 전략을 짜서 해야 되는데, 타 지역에서 오게끔 할 수 있는 집객 요소가 있는 곳도 아니고 타 지역에서 찾아올 수 있을 만한 나만의 특별한 매장도 아니고 여기저기 다 뻗어져 있는 가맹점이다 보니까 새로운 수요 창출이 안 되니까 결국 기존 왔던 고객들이 새로운 메뉴로 한 번씩 더 오게 하겠다는 전략, 그마저도 한 번씩 더 오게 해야 되니까 행사를 쳐가지고 마진 죽이면서 생존하려고 하는 그런 가맹점주분들, 메뉴 추가 안 하면 망하는 거고 메뉴 추가하고 행사 치면 서서히 망하는 거고, 이렇게 지금 되고 있는 거예요. 안 그래도 지금은 검증됐다고 했던 먹자골목들도 다 무너지고 있잖아요. 그 유명 상권이라고 했던 곳들도 지금 다 무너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곳에서 가장 좋은 자리, 가장 좋은 평수, 가장 좋은 가시성, 가장 좋은 접근성, 이런 매장을 확보해가지고 하지 않는 한 앞으로는 프랜차이즈 가맹점으로다가 계속 생존하는 게 그렇게 살아남는 것들이 힘드니까, 창플티비를 보시는 분들은 어차피 초보 창업자분들일 거 아니에요. 정말 제대로 상권 입지 갖춰가지고 브랜드 바꿔 갈아 낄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안 된다면은 창플식 생존 원리를 해서 하라는 얘기입니다. 원가 낮게, 수요 넓게, 우리 집만에 올 수 있는 그런 것들 갖춰가지고 이 인 운영으로다가 그렇게 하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지금 현재 고수 자영업자들이 더더욱 생존하기 위해서 왜 자리에 더 집착하고, 예전에는 상권 좋은데 입지는 그래도 좀 B급, C급도 된다고 했지만 왜 지금 더더욱 A급지를 집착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더 참고하시고, 지금 시장 상황이 이렇다 이런 것들도 아시고 첫 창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것들을 좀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 창플지기였습니다.